그러니까 날씨가 많이 추워서 어떻게 건강관리는 잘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오늘 토요일은 특별히 영상으로 좀 하게 되었습니다. 미안합니다. 오늘 그 심방 시간이 겹치면서 제가 꼭 가야 되는 심방이어서 같이 하지 못하게 되는데 우리 리더회를 할 때처럼 제가 순서에 따라서 진행을 할 테니까 이 영상을 켜두시고 여러분도 같이 GBS 준비를 함께 했으면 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이 누가복음 8장 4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인데 요게 이제 메시지 번역이에요. 제가 메시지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본문을 보면서 눈으로 따라 읽습니다. 그들이 이 마을 저 마을을 다니는데 많은 사람들이 합류해서 함께 다녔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이야기로 말씀하셨다. 농부가 밖에 나가서 씨를 뿌렸다. 더러는 길 위에 떨어져서 발에 밟히고 새들이 먹어버렸다. 다른 씨는 자갈밭에 떨어져서 싹이 났으나 뿌리가 튼튼하지 못해 이내 시들어버렸다. 다른 씨는 잡초밭에 떨어져서 씨와 함께 잡초가 자라 싹을 짓눌러 버렸다. 다른 씨는 비옥한 땅에 떨어져서 풍작을 이루었다. 너희는 듣고 있느냐? 정말로 듣고 있느냐? 제자들이 물었다. 왜 이 이야기를 말씀해 주셨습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에게는 하나님 나라를 아는 깨달음이 주어졌다. 너희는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되어 가는지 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이야기가 필요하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일부는 이야기를 듣고도 깨닫지 못할 것이다. 그들은 눈을 떴으나 하나도 보지 못하고 귀가 열렸으나 하나도 듣지 못한다. 이 이야기는 그런 사람들 가운데 일부에 관한 것이다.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길 위에 떨어진 씨는 말씀을 듣지만 듣자마자 마귀가 그 말씀을 낚아채 가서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는 사람이다. 자갈밭에 떨어진 씨는 열성적으로 듣지만 그 열성에 깊이가 없는 사람이다. 그 열성은 또 한 번의 유행일 뿐 어려움이 닥치는 순간에 사라져 버린다. 잡초밭에 떨어진 씨는 말씀을 듣지만 세상 사는 일로 내일을 염려하면서 돈 벌고 즐기느라 씨가 자리 잡지 못해 아무 소득이 없는 사람이다. 그러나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무슨 일이 있어도 말씀을 붙잡고 견디면서 추수 때까지 변치 않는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다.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메시지 성경으로 보니까 내용이 좀 더 선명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내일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GBS 6과입니다. 6과 누가복음 8장 4절에서 15절 말씀.
병행 구절이 있습니다. 복음서에 또 마태복음 13장 1절에서 9절, 마태복음 13장 1절에서 9절에도 이 비유가 그대로 기록이 되어 있고요. 또 마가복음 4장 1절에서 9절, 마가복음 4장 1절에서 9절, 마가복음 4장 1절에서 9절, 이렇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복음서 중에 세 곳에 이 씨 뿌리는 비유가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은 천국 비유장이죠. 천국 비유장. 천국을 이제 비유로 알려주시는데 그 비유 가운데 한 가지가 씨 뿌리는 비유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내용들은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의 속성을 알게 되는 그런 비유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씨 뿌리는 비유에서 씨를 이제 씨들, 여러 씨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누가복음에서만 씨 단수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씨 하나가 어디에 떨어지느냐 하는 데 대한 관심을 누가복음 표현을 했고, 마태 마가복음은 많은 씨들이 어디에 그 자리를 잡는가 거기에 대한 어떤 집중을 하면서 기록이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그 4절에서 15절 말씀을 보면서 제가 핵심 구절을 좀 찾아보라 한다면 저는 그 10절과 15절을 좀 잡고 싶습니다. 10절을 보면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재밌는 말이 있죠. 보는데 보지 못하고 듣는데 깨닫지 못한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리고 이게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사람들에게 알리는 목적이라고 말했습니다. 비유가 뭡니까? 비유. 비유는 그냥 이렇게 들을 때는 이야기로 들을 수 있지만 그 속뜻을 연구하고 탐구하고 해석하지 않으면 그 본래의 뜻을 찾을 수 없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우리가 뭐 어른들을 위한 동화라든가 뭐 이솝 우화라든가 탈무드라든가 이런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는데 어릴 때는 그냥 재미있는 얘기로만 듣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른이 되면서 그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니까 인생의 깊은 이야기들을 사실 하고 있었어요. 비유도 사실은 그런 거예요. 건성건성 들으면 몰라요. 아, 씨를 뿌렸구나. 씨가 그렇게 각각 떨어졌구나. 그래서 결실 맺는 씨도 있고 뭐 그냥 죽어버리는 씨가 있었구나. 그냥 일상적인 얘기로 끝나버리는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이걸 영적인 부분, 우리 어떤 믿음의 자세에 대한 부분과 잘 연결을 시키고 잘 해석을 하게 되면 새로운 의미들을 찾아갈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베푸시지만 건성건성 듣는 사람은 이 비유의 의미를 모른다는 거죠. 듣죠, 듣죠. 그러니까 아, 씨를 뿌리는구나. 아, 재미있는 얘기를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구나. 우리 일상적인 씨 뿌리는 얘기를 하시는구나 라고 그냥 지나가 버린다는 거죠. 그러나 이 사려가 깊은 또 믿음이 있는 생각이 있는 사람들은 아, 이게 무슨 뜻일까?
여기에 무슨 의미가 들어가 있을까 생각하면서 자신의 믿음을 재조명하게 되고 또 어떤 믿음 생활에 있어서 굉장한 어떤 도움을 받게 되고, 천국 비유장이잖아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이루고 또 하나님 나라가 오실 때까지 내 믿음의 선한 부분을 잘 간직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그 청년기를 보내면서 예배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 하는 것도 우리가 그냥 건성건성 신앙생활 하면 남는 게 없어요. 말씀을 들어도 그때만 그냥 좋고 그냥 이렇게 같이 웃고 아, 좋은 말씀이구나라고 생각하고 끝나버린다는 것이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생각. 지난주에 제가 그 말씀을 전하면서도 또 같이 리더에서 얘기하면서도 마리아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걸 이제 계속 생각했다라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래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말씀이 어떻게 하면 내 삶에 적용이 될까? 또 이 말씀을 어떻게 내 삶 속에 펼쳐낼까? 이런 고민을 해야 사실은 결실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또 하나의 어떤 핵심 구절로 저는 15절을 찾았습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여러분, 좋은 땅에 떨어졌다고 해서 그냥 그저 결실하는 게 아니에요. 보세요. 좋은 땅에 떨어졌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결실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 보면 일단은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져야 돼요. 결실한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결실한다 이런 의미라는 거죠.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져야 돼요. 마인드가 좋아야 된다는 거예요. 악한 마음 가지고 또 우리 속에 굉장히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고 그 결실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일단은 착하고 좋은 마음, 일단 건강한 마인드를 가져야 되고, 두 번째는 말씀을 들어야 돼요. 말씀을 들을 기회를 많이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련회 이제 곧 다가옵니다만 말씀 들을 기회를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든 말씀 들을 기회를 많이 갖는 거 중요하고, 그 다음 뭐예요? 지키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돌아서면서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씨 뿌리는 비유 가운데 나오는 길가에 떨어진 씨앗. 길가라고 하는 가잖아요. 가. 변두리. 변두리에 떨어진 그 씨앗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그 마귀가 와서 그 깨달은 걸 가져가 버린다 그랬잖아요. 깊이 생각을 안 하니까 뺏겨버리는 거예요. 뺏겨버리는 거. 그냥 교회 문을 딱 열고 나가면서 깊이 생각을 안 하니까 다 머릿속에 사라져버리는 거죠. 지킨다는 거는 그걸 이제 계속 염두에 두고 생각에 두고 그 말씀을 지킬 수 있는 그 찬스, 기회를 기다리면서 기회가 될 때 이렇게 실행해 보는 거죠. 뭐니 뭐니 해도 우리 몸속에 담는 그 말씀, 몸으로 이렇게 해보는 말씀이 제일 그 오래가는 말씀 아니겠어요? 우리가 굉장히 좋은 다이어트에 대한 지식을 들어도 한번 적용해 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내가 적용해보고 그대로 되면 이거 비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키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지키는 거. 그리고 인내.
이렇게 좋은 마인드 갖고 말씀 듣고 지킨다고 해서 다 결실하는 게 아니고요. 인내가 필요해요. 말씀 잘 듣고 또 지키고 또 좋은 마인드를 갖고 있어도 중간에 실망하거나 그 길에서 벗어나 버리면 결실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게 어떤 거예요? 우리 오늘 그 내용 중에 바위 위에 떨어진 씨앗, 그 다음에 가시떨기 속에 떨어진 씨앗. 여기 전치사들이 재미있죠? 하나는 길 가에 떨어졌고, 하나는 바위 위에 떨어졌고, 하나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졌고, 하나는 좋은 땅에 떨어졌어요. 이렇게 바위 위에 떨어졌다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 처음에는 기쁨으로 받는데 아주 열정적으로 말씀을 받아들이고 열정이 막 충만한데 그 이제 어려움이 오면 그걸 지켜내지를 못한다는 거죠. 인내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인내라는 게 뭐예요? 무조건 오래 참는 게 아니고 다른 여러 가지 그 편리한 방법들도 있고 다른 방법들도 있지만 그냥 곧이곧대로 하나님 말씀만, 하나님 말씀을 투박스럽게 그것만 믿고 나가는 그게 인내거든요. 그냥 이렇게 참고 막 고통 참고 이게 인내가 아니고요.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말씀대로 살리라 하는 게 그게 인내라는 거예요. 좋은 땅, 가시떨기 속에 떨어진 거 보면 그 가시가 자꾸 찌르잖아요. 뭐가 찌른다 그랬어요. 이생의 염려가 자꾸 찔러요. 야, 너 그렇게 신앙생활만 하다가 또 그렇게 교회에서 시간 보내다가 공부 못하고 시험 준비 못하면 어떻게 할래? 친구들 만나서 인맥을 넓혀야지. 교회 가서 이렇게 기도한다고 되겠니? 이게 자꾸 찌르는 거죠. 또 뭐예요? 재물, 향락. 예. 야, 돈 벌어야지. 돈 벌어야지. 돈 이만큼 벌었으면 뭐 교회 갈 필요 있겠어? 우리가 좀 이렇게 즐겁게 쾌락을 즐기고 인생 한 번뿐인 인생 좀 즐겁게 살아야 되지 않겠어? 이런 것들이 자꾸 찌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림이라는 거죠. 좋은 땅에 떨어졌다고 해서 결실하는 게 아니고 좋은 마인드로 말씀을 듣고 지키고 인내 끝까지 참고 견딜 때 이제 결실하는 기쁨이 있음을 오늘 본문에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GBS를 우리가 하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필요한 거죠. 사실은 제가 주일날 설교할, 내일 설교할 그 제목이 볼 눈, 들을 귀예요. 우리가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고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열린 마음이 있어야 돼요. 열린 마음. 우리 이번에 수련회 주제도 마음 열기인데 하나님께로 마음이 열려 있어야 결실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마음이 열려 있어야 인간관계 속에서도 좋은 결실이 있는 거죠. 그래서 볼 눈, 들을 귀, 볼 수 있는 눈, 들을 수 있는 귀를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사실 GBS를 하는 것도 이 말씀을 볼 수 있는 눈을 찾는 거예요. 그리고 또 GBS 하는 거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우리가 가져보자는 것이죠. 그리고 듣고 보는 거에서 그치지 않고 정말 잘 지켰는지, 그 말씀대로 살았는지, 그 말씀이 결실을 이루었는지 적용과 나눔을 통해서 살펴보는 것이기 때문에 GBS는 정말 중요한 거예요. Group Bible study. 우리가 그룹으로 해서 같은 본문으로 성경 공부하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기 이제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예수님께서 굉장히 친근한 비유를 말씀하시는 거죠. 왜냐하면 이 당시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인 그 무리들은 대부분 민중이에요. 그러니까 농사를 짓는 농부들이에요. 농부들. 방금 이제 농사일 마치고 예수님 말씀 들으러 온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는 아주 익숙한 경험이죠. 봄마다 이렇게 또 이렇게 씨를 뿌리는 계절마다 늘 이렇게 일상적으로 하고 있는 그 일을 가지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고대의 그 씨 뿌리는 방법은 지금과는 달라요. 지금은 이렇게 고랑을 다 이렇게 갈아놓고 밭을 일구어 놓고 거기에 이제 씨를 이제 뿌립니다. 그런데 고대 시대는 그렇게 하지 않고 밭고랑이나 이랑이나 이렇게 밭을 일지 않고 일구지 않고 그냥 씨를 이렇게 뿌려요. 흩뿌린다 그러죠. 쭉쭉 뿌려 놓으면 거기에서 이렇게 결실하는 그 작물들을 이제 추수해서 먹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씨 뿌리는 비유 보면 이제 조금 이해가 되죠. 우리처럼 이랑을 일어놓고 밭을 갈아놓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농부가 씨를 한 줌 이렇게 들어서 쭉 뿌리는 거예요. 쫙 흩뿌리는 거예요. 흩뿌리면 각각 그 위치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자리를 차지하게 되겠지요. 그런데 여기 보면 밭을 일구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거의 다 같은 조건이에요. 거의 똑같은 조건이에요. 그런데 어떤 씨앗은 길가, 어떤 씨앗은 가시떨기, 어떤 씨앗은 바위 위 이렇게 표현한 것은 그 자기 자리에서 자기가 그 있는 자리에서 어떻게 자세를 갖느냐에 따라서 그 땅이 바위 땅이 될 수도 있고 길가 땅이 될 수도 있고 또 가시떨기 땅이 될 수도 있고 좋은 땅이 될 수도 있다는 그런, 그러니까 밭이 결정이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밭을 일구지 않았으니까. 그냥 휘 뿌렸기 때문에 사실 거의 다 같은 조건이라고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 속에서 유독 어떤 한 씨앗이 특별한 어떤 의지를 가지고 특별한 노력을 하고 꾸준히 그 일을 했을 때 결실하게 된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밭이라고 하는 거는 결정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도 사실 이 비유를 들으면서 생각해야 될 게, 아, 나는 뭐 이미 마음이 냉담한데 뭐, 나는 이미 어릴 때 상처가 많은데 뭐, 나는 다른 사람들하고 소통하기에는 좀 부족한 성향을 가졌기 때문에 잘 안 돼. 나는 예전에 친구들과 얘기하다 마음을 크게 다쳤기 때문에 마음을 열 수 없어. 지금 나의 마음밭하고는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그 마음을 어떻게 열 것이며 그 마음을 열어서 어떻게 사용하고 어떤 의지를 가지고 말씀을 바라보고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결실하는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일단은 좋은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는 거죠. 좋은 마인드. 나 할 수 있다. 내가 마음을 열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 인생 좋은 인생 될 수 있고 결실한 인생 될 수 있다. 이런 마음, 아주 그 긍정적인 마음, 적극적인 마음, 이런 마인드를 갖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런 마인드를 갖고 말씀을 들어야 돼요. 아이고, 뭐 말씀 들어봤자 뭐 실제 삶에 적용도 안 되고 이 세상에 아무 뭐 쓸모없는 말씀 들어서 못하겠나. 냉담한 마음으로 오면 말씀이 들릴 리가 없죠. 그래서 첫 번째는 마인드. 아주 건강한 마인드로 가야 돼. 그래서 우리 사실은 찬양하고 예배를 그 말씀을 듣기 전에 준비하는 그 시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시간 동안 이런 마인드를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아, 지난주에 했듯이 또 찬양 드리는구나. 또 기도 드리는 게 아니라 기도 드리면서 찬양 드리면서 마음을 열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렇지. 내가 지금까지는 힘든 삶을 살았지만 내가 마음을 열고 주의 말씀 받아들이면 내게 감동이 있고 내 삶이 새로운 변화를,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게 되겠지. 이런 마음 열기 오픈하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말씀 듣기 전에 마음을 오픈해야 돼요. 그리고 뭐라 그랬어요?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입술을 열어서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잘 귀담아 들어야 돼요. 귀담아 듣는다는 거는 그 다른 생각하지 않고 잡념을 갖지 않고 듣는 걸 얘기하죠. 그리고 가능하면 좀 자세를 바르게 또 눈을 마주치고 또 생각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듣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잘 들어야 됩니다. 뭔 정보가 있어야 써먹죠. 뭐 들은 게 있어야 써먹을 거 아닙니까? 여러분 어려움 당하고 시련이 당하고 환난이 와도 들은 게 있어야 써먹을 수가 있거든요. 사실은 여러분 공부할 때도 그렇잖아요. 공부하는 건 참 지겹고 뭐 피곤하고 그런 일이에요. 그러나 사실 그때 들어놓은 것들이 생활에 사용되는 경우가 참 많아요. 특히 전공 지식들은 들을 때는 별로 쓸모없다고 생각하는데 실전에 가면 또 실제 그 적용되는 장소에 가면 굉장히 요긴하게 사용될 때가 있다는 거죠. 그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평소에 마음을 열고 잘 들어두면, 잘 누적시켜두면 그걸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기회가 온다는 것이죠. 그리고 뭐예요? 지키는 거죠.
다 지킬 수는 없어요. 말씀 들었다고 해서 당장 그렇게 살 수가 없어요. 어려워요. 그렇지만 작은 도전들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한테 맞는, 내 눈높이에 맞는 도전들을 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말씀을 드렸으면 그 말씀대로 실천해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씨앗에 대한 말씀을 들었다면 마음밭을 좋게 해야 되겠다는 말씀을 들었다면 어떻게 하면 내 마음밭을 좋게 할 수 있을까? 비옥하게 할 수 있을까? 결실하게 되는 땅이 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아, 그렇다면 말씀을 좀 읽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다면 내가 언제 어떻게 말씀을 좀 읽어봐야 되겠다. 이 지키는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우리 임원들이 수련회를 앞두고 금식 기도도 하고 새벽 예배도 참여하고 있어요. 은주자매도 또 열심히 잘 하던데, 너무 고맙게 생각해요. 사실은 이 지키려는 태도, 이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런 지키는 것들을 통해서 이 지켜가는 과정들, 되게 사실은 따분한 과정들이 될 수도 있죠. 새벽 기도도 뭐 하루 이틀 나오는 건 쉽지만 1년, 2년, 3년 나오는 거 어렵거든요. 근데 사실 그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그 꾸준한 어떤 신앙 실천 가운데 사실은 결실이 있는 거예요. 그 1년 52주 뭐 교회 다니고 청년부 예배 드려봐야 뭐 크게 변화되는 거 없지만 바꿔놓고 1년, 2년, 3년 교회를 안 다니면 그 정보도 없고 말씀의 능력도 없고 그럼 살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이렇게 지키는 과정, 인내로 좀 교회 가기 힘든 날도 있고 또 몸이 힘든 날도 있고 여건이 안 된 날도 있지만 꾸준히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느새 결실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게 된다는 그런 내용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씨 뿌리는 비유는 흙 뿌리는 거예요. 쭉 뿌려놨는데 사실은 씨가 그 땅을 결정짓는 거죠. 같은 조건에서 뿌렸는데 어떤 씨는 이렇게 결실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씨는 말라 죽었어요. 농부가 별로 뭐 특별한 일을 하지 않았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예수님 비유에서 중요한 거는 씨가 어떤 마인드로 어떤 의지를 갖고 얼마나 오랫동안 그 뿌리를 내리기 위한 작업을 하고 어떻게든 결실하려고 하는 노력을 했는가. 거기에 이제 사실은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씨라 그랬잖아요. 씨. 단수. 그러니까 우리란 말이에요. 내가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내가 떨어진 장소에서 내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어떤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대하느냐에 따라서 거기에서 씨가 말라버릴 수도 있고 뿌리를 내리고 결실해서 이 100배의 결실을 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게 비유를 조금 더 다른 관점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예수님의 이 비유 말씀은 사실은 초신자들에게 주는 말씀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보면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씨는 어떻게 보면 씨가 또 하나님 말씀이에요. 씨가 우리 밭에 이렇게 우리 마음밭에 이렇게 떨어졌는데 우리가 반대로 생각하면 우리가 씨라는 관점도 있고요. 반대로 하나님 말씀이 씨앗이 우리 밭에 탁 떨어졌는데 그것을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내 마음밭이 길가밭이 될 수도 있고 자갈밭이 될 수도 있고 또 바위 위에 밭이 될 수도 있고 또 가시떨기 밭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말씀을 듣고 알고 있는 자들이 어떤 자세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를 일러주는 말씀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15절 다시 한번 착하고 좋은 마인드를 가지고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지키고 인내해야, 꾸준히 해야 결실을 하게 되는 것이죠. 화살표 한번 봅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세요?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주시려고 하고 있어요? 저는 일단 먼저 볼 수 있는 눈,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져라. 그죠? <laughs> 하나님 말씀을 볼 때, 들을 때 별 생각 없이 들으면 아무 은혜가 없어요, 사실은. 근데 자꾸 읽고 묵상하고 탐구하고 하면 그 속에 지혜가 있는 거예요. 그 GBS 굉장히 좋은 거예요. 사실 좀 더 좀 진지하고 이런 좀 딱딱한 그런 느낌이 있지만 그 속에서 느끼는 그 찾게 되는 그 보물 지혜들은 정말 대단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 비유를 베푸시면서 사람들이 좀 볼 수 있는 눈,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대충 보면 들을 수 없다는 거예요. 대충 보면 볼 수 없고 대충 들으면 들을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인내로 결실할 인생이 되라. 사실은 그 바위 위 가시떨기 떨어진 씨앗들도 꽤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근데 결국 뭐예요? 인내하지 못한 거잖아요. 시련이 왔을 때, 또 유혹이 왔을 때, 또 재물의 유혹이 있을 때, 또 쾌락의 유혹이 있을 때 그 자신의 어떤 길을 버린 거잖아요. 그래서 인내하라고, 인내. 이 길이 올바른 길인 줄 알면 끝까지 주님 오시는 날까지 그 태도를 유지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 기쁨이 된다는 내용이고요. 또 세 번째는 시련을 잘 이겨라. 또 마귀를 잘 대적해라. 염려, 재물, 향락에 빠져 결실하지 못하면 안 된다. 이런 어떤 반면교사 같은 이야기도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아래에서 위로 향하는 화살표. 그러면 우리가 어떤 반응을 할 수 있을까, 이런 말씀에 대해서 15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건강한 마인드를 갖고, 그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건강한 마인드를 갖기 위해서 계속 훈련하는 거죠. 훈련하고 그 말씀을 잘 듣는 그 방법과 요령과 또 그런 자세를 계속 터득해야 되겠고요. 말씀을 지키는 자세, 도전하는 자세를 계속 가져야 되고, 그 인내, 우리 청년들에게 사실 인내가 참 쉽지 않은 그 신앙 덕목이에요. 잘 참아야 돼요. 그리고 한 가지 길을 꿋꿋이 걸어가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렇게 해서 결실하는 거, 그런 어떤 우리가 반응을 보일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말씀을 향해서 항상 열린 마음을 갖는 자세, 그리고 말씀을 향해서 열린 귀를 갖는 자세가 중요하다. 열린 마음이 뭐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기존의 지식들을 좀 내려놓는 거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들 좀 내려놓는 거죠. 주변에서 세상에서 들었던 어떤 고정관념들, 편견들 잠깐 내려놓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새롭게 규정해 가는 거죠. 규명해 가는 거죠. 거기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어떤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세상의 고정관념을 뒤집고 도전해보는 거죠. 그 가운데서 기적이 나타나는 거고, 그 가운데에서 새로운 일이 생겨나는 거죠. 이걸 이제 다른 말로 하면 이제 순종이죠, 순종. 말씀대로 그대로 살아가는 순종의 삶. 예. 질문에서는 제가 이제 씨 뿌리는 그런 형태에 대한 질문들을 좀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비유에 대한 내용들도 좀 설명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를 사용하신 것은 쉽게 들으면 재밌는 얘기지만 깊이 들으면 우리 신앙 삶에 관계되는 굉장히 유익한 내용들이다. 이런 두 가지를 보여주시기 위함이고, 또 비유를 주시면 다양한 해석이 가능해요. 또 다양한 관점이 가능하고, 그러면서 오히려 더 자체롭게 말씀을 읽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민중들이었기 때문에 글을 알고 이런 사람이 드물 거예요. 어려운 말을 못 알아들어요. 사실은 그들의 삶에 또 있는 이야기, 그들과 친근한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이 다가가시고자 이 비유라는 장르를 사용하신 겁니다. 우리 적용이 뭐가 있을까? 저는 적용이 이렇게 적었어요. GBS의 필요성. 예. GBS를 잘하자. 예, 사실은 이게 최고의 어떤 적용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이 GBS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말씀을 나누는 걸로 끝나지 않아요. 조가 있잖아요. 계속 만나잖아요. 계속 만나는 이유가 뭐겠어요? 매주 바꿔서 하면 재밌을 텐데. 계속 만나는 이유는 말씀을 지켰느냐 확인하고 점검해주기 위함이에요. 근데 지난주에 이런 적용했는데 했어? 오, 했어? 어떻게 됐어? 어, 그랬어? 야, 나도 한번 해봐야 되겠네. 이런 거예요. 확인, 체크, 점검해 주는 거. 사실 이 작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그래서 새로운 과에 대한 내용들만 깊이 묵상하는데 시간을 너무 할애하지 마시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마지막에 반드시 지난주에 적용하고자 했던 것들이 어떻게 적용되었는지 반드시 한번 짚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 리더들 제가 이제 묵상한 부분을 이렇게 좀 얘기를 했는데, 이후의 시간 그 리더들이 각자 자신의 어떤 묵상한 부분들을 좀 얘기하시고 질문들도 좀 많이 좀 공유해 주시고, 그리고 적용 나눔에 대한 것들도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양도 한 곡을 선택하면 좋겠죠. 뭐 어떤 찬양을 선택할까요? 우리 하여튼 리더들이 말씀과 관계되는 또 씨앗과 관계되는 그런 내용의 찬양을 하나 선곡하셔서 찬양 드리고 또 시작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기 때문에 제가 먼저 기도를 할 텐데 기도하고 그냥 가시지 말고 한 20분 정도, 30분 정도 좀 나눔을 충분히 하시고 가시고, 혹시 질문사항이 있으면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도드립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구암교회 청년부 가운데 이렇게 좋은 리더들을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리더들을 통하여 신입생부터 또 우리 대학생, 청년들 귀한 주의 말씀 만날 수 있는 통로를 열게 됩니다. 주님, 우리 리더들에게 먼저 은혜 주시고 또 말씀을 통하여 지혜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기쁨을 주셔서 우리가 정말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열망하는 마음으로 우리 조원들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때로는 조원들을 만나는 게 두렵고 오늘 성경 공부가 어떻게 풀릴지 참 고민이 많이 됩니다. 그러나 성령 하나님 함께 하셔서 우리를 도우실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 필요한 말씀이 필요한 이들에게 말씀이 잘 흘러가서 우리 조원들이 날마다 날마다 말씀 먹고 그들이 건강하여지고 신앙 안에 강건할 수 있게 되기를 믿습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셔서 내일도 우리 소그룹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 정말 함께하여 주셔서 예배에 집중하고 말씀을 잘 듣고 지켜서 인내 가운데 반드시 결실할 수 있는 인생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